이동수가 있다면 서쪽으로 많이 가셔서요.
음,
가시면 괜찮을 겁니다. 서쪽으로 운기가 좀 그래도 밝거든요. 예, 운기가 좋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더 부지런히 성실하게 어, 묵묵하게 가시는 수밖에 없어요.
어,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Shinhwa Doryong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쥐띠를 시작으로 신년운세 띠별로 한번 알아보고 있었는데요.
네.
오늘 드디어 이제 마지막 띠, 이제 돼지띠 분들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네.
그래서 오늘 돼지띠 분들의 신년운세 좀 알아볼 건데, 그 전에 이분들은 좀 삶을 한번 돌아보자면 좀 어떤 성격이나 뭐 특징, 뭐 성향을 가지고 좀 어떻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편일까요?
네. 음. 돼지띠 분들은 어, 머리가 좋고요.
네네.
그리고 모험보다는 안정적인 걸 추구하고요.
음,
그리고 머리가 좋기 때문에 좀 지혜롭다 그래야 되죠. 어, 지혜롭고, 그리고 명이 좀 길어요.
네네.
예, 그래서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그리고 부지런하고 솔직하고 담백하고, 그리고 작은 일에 굉장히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잘 하셔가지고 큰 일을 이뤄내는 성격이에요.
어, 음, 아, 그래요.
예.
음,
그리고 또 이제 고집도 있지만, 고집도 있지만 상대방을 그래도 잘 생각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는 부분에서는 또 다른 사람들, 다른 띠들보다는 좀 더 여유롭고 좀 마음이 풍요롭죠.
네네.
네.
어, 알겠습니다. 그 이분들은 좀 인간관계를 봤을 때는 좀 어떤 편이 많을까요?
인간관계도 그렇게 부딪히는 경우는 없지만 한번 적이 되면, 예, <laughs> 적이 되면 무섭죠.
네네. 네. 아,
예, 돼지분들이, 돼지띠 분들이 적을 상대할 때는 굉장히 좀 파괴력이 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좀, 어, 돼지부, 돼지띠들을 적으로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 좀 약간 냉철한 부분도 있나 보네요.
예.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한 번 안 봐요. 한 번 안 보면 안 보고, 네, 좀 독한 면이 있어요.
아, 진짜요? 아, 그러면 이게 약간 호불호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제 적으로 둘 때만 그렇게 하시고요.
아, 평상시에 있어서.
예, 평상시에 이제 나를 해하지 않고 잘 대해준다면, 어, 예의 있게 잘 대해준다면은 돼지띠 분들이 그렇게 뭐 싸우거나 이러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건 다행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돼지띠 분들이 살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건 좀 뭐가 있을까요?
네. 힘들게 한 거는 좀 직설적이지 않고 말을 바로 하지 않고 돌려서 얘기해요.
아,
상대방 기분 나쁘지 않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인 관계에서는 어, 돌려서 말하다 보니까 이게 오해가 쌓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해가 쌓이고 오해가 쌓이고 하다 보면은 이제 내가 말하는 것과 이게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결과가 안 좋죠.
음,
어, 싸우지 않아도 될 문제를 싸우게 되고 오해를 사게 되고, 어, 그 부분이 좀 힘들죠.
음, 음, 알겠습니다.
돼지띠 분들이. 네.
자, 그렇다면은 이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 좀 정확히 알아보기 전에 좀 그 전인 이천이십사 년을 좀 돌아본다면 좀 어떤 한 해로 마무리가 되었을까요?
네네. 네네. 한 해는 그래도 무난히 잘 흘러갔다고 봅니다.
음,
올해는 그래도 무난히 잘 흘러갔고, 어, 사람들 관계에서도 괜찮고 일적인 부분에서도 성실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없고요. 그 올해는 잘 마무리하시면은 됩니다.
아, 그래요?
내년이 좀 걱정이 되죠.
아, 그래요? 이 내년이 또 이제 을사년에 또 이분들이 삼재로 돌아오다 보니까 좀 미리 좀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돼지띠분들 좀 내년에 힘들다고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마음으로 좀 심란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 돼지띠분들 이천이십오 년 신년에는 좀 어떤 식으로 한 해가 좀 돌아갈까요?
예. 그러니까 내년의 운기에 비교를 해서 괜찮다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올해가.
아,
그래서 내년에는 풍파가 많습니다.
음,
죄송하지만 내년에는 삼재가 들어오고요. 특히 아홉수는 더 힘이 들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는 조심해야 될 게 투자하지 마시고요.
음,
사업은 웬만하면 확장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걸 지키는 쪽으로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모험보다는 안정적이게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뭔가 벌리기보다는 안정적이게 가시는 게 극도로 조심, 조심하셔야 돼요.
어, 음,
어, 내년에는 악삼재이기 때문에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가셔야 됩니다.
어,
예, 주위의 사방이 다 적이에요.
아, 그래요.
예, 사방이, 사방이 다 적이고, 어, 쉽게 믿, 믿어서도 안 되고 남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어, 그리고 계약 부분에서도, 어, 돌다리도 두드리듯이, 어, 항상 확인하고 가셔야 되고요. 어, 내년에는 사람도 조심하셔야 되고 금전으로도 좀 힘들고요. 내년에는 전반적으로 다 안 좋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지만 이제 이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동수가 있다면, 직장으로 뭔가 이동수가 있다면 서쪽으로 많이 가셔서요.
음,
가시면 괜찮을 겁니다. 서쪽으로 운기가 좀 그래도 밝거든요. 예, 운기가 좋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이 서쪽으로 좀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그리고 아, 내년에는 좀 더 부지런히 성실하게 어, 묵묵하게 가시는 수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예, 뭔가 크게 뭔가 아, 좀 힘듭니다. 크게 뭔가 뜻을 이루기에는 많이 힘이 붙여요.
아, 진짜요.
내년에는.
어,
내년에는 그래서 우리로 따지면은 홍수맥이라든가 액막이라든가 삼재풀이라든가 이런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
네, 내년에는 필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돼지띠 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게 가장 조심해야 될까요, 선생님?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인간이랑, 그러니까 인간 바람인데 싸우지 않는 게 중요해요.
음,
예, 그게 뭐냐면 잔소리를 듣기를 굉장히 싫어해요. 어, 돼지띠 분들이 잔소리를 듣거나 뭔가 나한테 어, 좋은 말이에요.
어,
나를 위해서 해주는 말이긴 해. 하지만 그 말들이 듣기가 싫은 거야.
음,
듣기가 싫기 때문에 그런 충고라던가 이런 부분을 좀 더 내가 가라앉히고 잘 경청을 하고, 내년에는 말하기보다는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잘 듣고 경청하고 뭔가 개선점이 없나 파악하고, 그게 가장 중요하죠. 돼지띠 분들은.
음,
예, 내년에는 정말로 힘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따지면은 이제 부적이라든가 뭐 이런 걸 좀 소지하고 있는 게 좋고요.
음.
예, 내년에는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돼지띠 분들이 이 삼재, 이번 돌아오는 삼재 동안 삼 년 동안에 많이 좀 힘든 건가요?
네. 네, 힘듭니다.
어,
내년, 내후년에는 또 봐야 되겠지만, 내년 운기로 봤을 때는 양력으로 이월달, 삼월달에 원진살, 상충살을 조심하셔야 돼요.
네네. 음,
원진살은 원수지는 살이에요.
네네.
서로 원수를 져가지고 이제 싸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충살은 가족들을 관계해서 부모랑 자식 간에 뭔가 도툼이 있거나 어, 뭔가 부딪히거나 이런 걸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계약이라든가 뭔가 이직이라든가 어, 그런 부분에서 양력 이월달, 삼월달에는 피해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월달, 삼월달에는 어, 바다 쪽이나 이런 쪽으로는 가지 마시고요.
음,
어, 어, 인간 쪽으로 도툼이나 부딪히는 걸 좀 조심하신다면은 그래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근데 이게 돼지띠라고 해서 오늘 통합적인 걸 알아본 건데요.
네. 네. 네네.
이게 돼지띠라고 해서 솔직히 다들 힘든 건 아니겠죠?
그렇죠. 다들 힘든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힘들어요.
아,
그것도 조금 더 괜찮은 것 뿐이지, 예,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힘들어요.
네네.
그래서 그 사람 사주에 또 따라서 또 틀린 거고, 또 조상에 따라서 또 틀리기 때문에, 어, 아, 조상의 힘이 좀, 좀 있어야 돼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조상에서 좀 도와줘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예, 뭐 부처님이나 하나님이 이렇게 성부를 내려주시는 것도 있지만 저희로 따지면은 이제 조상에서는 이제 내가 잘못을 하더라도 조상에서는 이쁘게 봐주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특별하게 조상들한테 잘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이제 제사 부분에서나 이런 데서 잘만 챙기신다면 어 그래도 조상에서 도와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집안의 제사 부분이 부분에서라던가 그런 쪽으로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요.
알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내년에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돼지띠분들은 이게 삼재가 오다 보니까 그래도 한번 상담을 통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본 후에 좀 먼저 대비를 하는 게 좀 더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네. 대비를 철저하게 하셔야 돼요.
음,
예, 어떤 대비냐? 뭐, 어, 아까도 말했듯이 뭐 투자, 사업, 그리고 여행이라든가 이직 이런 걸 잠시 멈추셔야 돼요.
음,
네, 잠시 이제 방어적으로 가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돼지띠분들은 삼재가 지금 오고 있으니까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돼지띠분들이 그래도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린 다음에 마무리 인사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돼지띠 분들 내년에 을사년에는 아, 삼 년이, 아, 삼재가 있어서 힘들지만 그래도 용기 잃지 마시고 그래도, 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묵묵하게 성실하게 내가 한 뜻대로 잘 가신다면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너무 실패를 두려워하지도 마시고 내 소신껏 성실하게 가십시오. 어, 그리고 내년에는 그래도 가족들과 함께, 어, 뭉쳐가지고 그래도 서로 부족한 점이 있으면은 서로 보듬어 주시고 그리고 격려의 말씀 많이 하시고 칭찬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뜻하지 않게 또 행운이 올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 너무 다 나쁜 건 아니니까 어, 조심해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